안녕하세요, 이슈님들. 아, 드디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다들 굉장히 원하셨던 일이잖아요. 어, 자, 오늘은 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 것에 대해서 인, 윤석열, 김건희, 어, 뭐 조희대, 지귀연, 심우정 이런 사람들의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소한 얘기들이 나올 것 같은데, 자, 그 전에, 어, 세실타로가 저를 명예훼손한 사건 있잖아요. 어, 세실타로가 뭐 이 주 전에 방송에서 뭐 한국에 들어와서 경찰 조사를 받겠다는 얘기를 했다는데, 제 수사관님은 그런 연락을 받으신 적이 없다고 합니다. 거짓말이 아닐지, 정말로 본인이, 어, 한국에 들어와서 조사를 받으실 의향이 있다면은요, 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경찰서 알려드릴게요. 꼭 들어오셔서, 어, 어, 성실하게, 어, 본인이 그렇게 당당하시다면은 꼭 조사받길 바랍니다. 어, 한번 이제는, 어, 이재명 대통령님의 속마음과 지금 윤석열, 김건희, 지귀연, 심우정, 조희대 이런 사람들의 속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 이재명 대통령의 속마음, 현재 대통령이 된 것에 대해서 어떤 마음인지. 아, 자, 지금 너무, 어, 이 불, 어, 노란 왕관, 왕관 쓴 게 자꾸 나오네요. 그래서 내가 드디어 원하던 대통령이 됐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마냥 행복한 느낌은 아닙니다. 어, 지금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어, 신경 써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지금 그런 일들을 하느라고 좀 정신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하여튼 드디어 원하던 어떤 본인이 왕관을 썼다. 음, 그래서 정말 잘해보고자 하는, 이 나라를 이렇게 안정되고 풍요롭게 만들고 싶다. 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어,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느낌도 들고요. 성실히 하겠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김건희 속마음 볼게요. 자, 김건희. 어, 제가 봤을 때는 김건희, 어, 김문수가 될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제가 김건희 일가 영상 올렸을 때, 뭐, 최은순도 그렇고, 김충식도 그렇고, 김문수가 당선될 거라고 막 그런 얘기 계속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가 쪽, 김건희랑 이런 일가 쪽 인간들은 그냥 김건, 당연히 이재명이 아니라 김문수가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김건희 굉장히 충격받았을 것 같은데, 어, 김건희 속마음 좀 볼게요. 김건희 속마음. 이거 봐. 아, 너무, 어, Ace of Wands의 역방향과 Ace of Pentacle의 정방향. 자, 굉장히, 어, 열이 받았고, 내가 지고 있던 막대기가 부러지는 느낌이 들었다. 음, 내가 지고 있던 어떤 무기가 훼손되는 느낌을 받았지만, 나한테는 돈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뭐 이재명한테든 돈으로서 뭔가 해결을 볼 수 있다고 얘기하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진짜 여전히 돈 얘기하네요. 이, 이 여자는 맨날 뭘 물어보면 맨날 돈 얘기만 해. 김건희는. 하여튼간에 내가 지고 있던 막대기가 휘었지만 돈으로 뭔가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는 안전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하는 느낌 많이 들거든요. 어, 테러할 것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암살할 생각이 있는지, 돈으로 뭐 암살할 생각이 있는지 물어볼게요. 어, 난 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묻어둔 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어. 내가 뒤에서 내 얼굴을 드러내놓지 않고 돈으로 그렇게 할 수 있지라고 얘기해요. 와, 소름. 음. 그러나 그 배후에 나, 내가 있어. 어, 내가 이렇게 그림자처럼, 어, 나라는 존재가 이 돈으로 이재명 대표를 암살할 수도 있지라고 얘기합니다. 소름입니다, 완전. 자, 아, 열받네. 자, 지금 다행인 거는 이제는 더 이상은 김건희 특검을 막을 자들이 없어요. 이제 김건희는 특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김건희 특검 통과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자, 김건희 특검 통과되나요? 김건희 특검. 어, 너무 쉽게 통과는 될 거지만 이 특검을 막기 위해서 자꾸 뭐 국민의힘에서 시비를 건다거나 막 말이 많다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잠시만요. 확실히 특검 통과되나요? 어, 당연히 통과됩니다. 당연히 Wheel of Fortune 나와요. 어, 통과되지만 그 김건희를 지켜주기 위한 어떤 세력들, 아마 국민의힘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막 엄청 막고 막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떻게 막겠습니까? 지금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자, 김건희 포토라인에 언제 쓰는지 한번 볼까요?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바로 쓸 것 같은데. 자, 일 주 보여주세요. 일 주 포토라인. 이 주, 삼 주. 자, 일주일 안으로도 계속 도망치려고 하는 것 같기 때문에 이 주 차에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만 검찰 포토라인에 서지 않을까. 이, 삼 주 차 특히. 어. 일주일 안은 김건희가 계속 안 설라고 하고 안 불려가려고 하고 도망치려고 하고, 근데 이, 삼 주 차에는 김건희가 포토라인에 서는 것 같아요. 어. 어, 지금 김건희 특검법 이제 며칠 내로 통과되면은, 어, 바로 특검팀 꾸려서 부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삼 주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윤석열 속마음 볼까요, 이번에는? 자, 윤석열 이재명 대통령에 된, 된 거에 대한, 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된 거에 대한 속마음. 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에 대한, 된 거에 대한 속마음은, 어, 되게 이재명 대표를 깔보는 느낌이 있는데, 어릿광대가 재주 부려서 대통령이 된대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그럼에도 약간 뭐, 나에게는 김건희가 있고, 나의 어떤 그 빨간색을 입은 그 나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재명 대표가 원하는 대로는 안 될 거야, 뭐 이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진짜 되게 불길한 얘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굉장히 깔보고요. 굉장히 비하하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어, 빨간 옷을 입은 나의 검은 세력들이 가만히 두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얘기하는 느낌 많이 듭니다. 어이가 없네. 자, 본인 내란 특검. 자, 윤석열 내란 특검 당연히 통과되겠죠? 이건 뭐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윤석열 내란 특검 통과됩니까? 아, 이것도 너무 쉽게 통과된다. 어, 너무 쉽게 통과되지만 또 이렇게 국민의힘이나 누군가가 반대를 막 할 것이다. 어, 그러나 통과되는 느낌 너무나 쉽게. 자, 통과된다면은 윤석열은 어떻게 되죠? 당연히 엄청 조사받고 그러겠죠? 한번 볼까요? 윤석열은 어떻게 돼요? 어, 내란 특검 통과되면 윤석열은 윤석열은 계속 자기가 어, 옳, 옳은 행동을 했다고 우기고 어, 자기의 어떤 정당성을 얘기하지만 윤석열은 분명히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어. 그래서 이 칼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어둠밖에 없다. 앞날이 어둠밖에 없고 주위에 아무도 없다. 아, 감옥 가겠네요. 음, 잘 됐네요. 자, 그러면은 윤석열은 도대체 어, 언제 감옥 가는지? 뭐 이건 항상 물어보면 뭐 팔월이라고 나왔지 않았어요? 제가 항상 봤을 때 되게 늦게 가는? 유월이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윤석열 도대체 감옥 언제 가요? 빨리 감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한 달 안 보여주세요. 윤석열 한 달 안. 한 달 안도 난 가능한 것 같은데? 은둔자의 역방향 나와요. 자, 윤석열은 한 달 안도 감옥에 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자칫 잘, 잘못하다간 정말 갇힌다. 얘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내란 특검법 통과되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이 뭔가 물갈이가 다 될 거잖아요. 이제 곧, 어, 이제 그 윤석열의 잔당들, 뭐 사법부에 있는 잔당들이 다 제거가 되면은, 어, 윤석열은 지금 한 달 안에도 감옥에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두 달 차 볼까요? 두 달 차. 어, 두 달 차도, 세 달 차. 지금 한두 달 안에 윤석열은 감옥에 갈 가능성이 좀 많은데, 그러니까 세 달 차까지도 계속 뭔가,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낮, 높다. 근데 지금 뭔가 운기가 바뀌어서, 어, 윤석열은 한 달 안에도, 한두 달 안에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감옥에 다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지금 감옥 탈옥한 거잖아요. 어, 탈옥했으니까 다시 범죄자를 잡아서 감옥에 집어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하여튼간에 잘 됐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희대, 조희대 속마음 좀 볼까요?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된 거에 대한 조희대 속마음. 조희대 속마음. 조희대 속마음.
어, 나는 그냥 내 할 일 열심히 할 것이고 그냥 내 자리에서 열심히 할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이재명 대표에 상관없이 자기가 그냥 열심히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무슨 소리죠? 이재명 대표 죽이려고 했잖아. 자, 이재명 대표 대통령 된 거에 대해서 되게 두렵거나 무섭거나 싫은 거 가-, 감정 없어요? 싫은 감정. 두렵거나 무섭거나 싫은 감정. 당연히 있다. 당연히 있지만 내가 그 감정을 어떻게 드러내겠냐. 어, 그 감정을 내가 다 숨겨야 되고 당연히 나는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지만 어, 그 감정을 숨긴 채 나는 그냥 나의 일을 하겠다. 어, 나의 일을 할 것이고 어, 어찌됐든 약간 뭔가 자기가 무사할 거라고 생각하나? <laughs> 좀 뭐 그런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자기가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려고 했으면서 자기가 무사할 거라고 생각하나 진짜? 어이가 없네. 본인이 무사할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무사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 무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얘기하지? 선카드의 정방향, 템퍼런스의 정방향. 어, 본인이 계속 무사할 거라고 생각한대요. 이 사람도 윤석열과 같이 망상이 심하네. 하긴 망상이 심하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겠죠. 온 국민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는데 어, 이 사람 이상한데 이 사람도 보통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네요. 이 조희대도. 자, 조희대 사법남용특검법 이거 통과됩니까? 조희대 사법남용특검법 통과됩니까? 통과됩니까? 어, 이것도 당연히 발의하면 통과될 가능성 굉장히 높다. 어, 조희대도 이 사법남용특검법 발의돼서 통과될 가능성 굉장히 높고, 통과되면은 처벌을 어떻게 받는지 한번 볼게요. 자, 통과되면은 통과되면, 아, 역시 통과되면은 이 조희대도 옷을 벗게 되고, 이거 봐. 옷을 벗게 되고 감옥에 갈 확률, 어, 완전히 이제 감옥밖에 없다라는 느낌이 드네. 어, Knight of Swords의 역방향과 어, Nine of Wands의 역방향. 조희대 특검법 발의되면 조희대는 어, 옷을 벗게 되고 발가벗기게 되고 어, 감옥까지 갈 것 같네요, 진짜. 어, 아주 수가 안 좋다. 아주 미래가 불길하다. 어, 고소하네요. 자, 이번에는 지귀연 볼게요. 자, 지귀연. <laughs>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마음 한번 볼게요. 자, 지귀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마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마음. 너무 싫대. 아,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어? 아, 나 진짜 너무 싫은데. 나 이재명 죽이고 싶은데. 어, 그럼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이재명 대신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이제 나 끝난 거 아니야? 되게 걱정하고 있거든요, 지금. 당연하지. 당연히 이제 넌 끝났지. 자, 제가 저번에 지귀연 점사 봤을 때, 어, 이제 정권 바뀌면 거의 바로 옷 벗는다고 나오지 않았어요? 한번 볼까요?
자, 지귀연. 어, 오월, 지금 유월 달에 바로 옷 벗나요? 지귀연 좀 보여주세요. 지금 유월 달에 지귀연 옷 벗나요? 어, Ace of Wands의 역방향 나오는 거 보면은 지귀연이 공격을 엄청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수처 불려가든, 어, 그 재판 과정에 지금 윤석열을 봐주는 부분에 대해서 뭔가 제재가 들어가고 처벌이 들어갈 수 있다. 어, 그래서 유월 달에도 지금 지귀연이 뭔가 매를 맞는다. 나무의 각목을 맞는다. 자, 유월, 칠월 달 볼까요? 지귀연 칠월 달, 팔월 달. 자, 지귀연은 유월 달이 진짜 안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유월 달에 아마 제재를 받고 진짜 뭔가 있어. 어, 진짜, 어, 그 재판에서 손을 떼게 된다거나, 어, 그러지 않을까? 유월 달 안으로. 그런 느낌 굉장히 많이 듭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심우정 볼게요. 자, 심우정 속마음 좀 볼까요? 심우정도 이제 빨리 검찰총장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심우정 속마음 볼게요. 자, 심우정 속마음. 자, 심우정 속마음 이재명 대통령이 된 거에 대해서. 자, 어, 이재명이 이제 대통령이 된 거에 대해서 당연히 마음에 안 들고, 지금 뭔가 돈 얘기를 하는데, 이 심우정은 제가 봤을 때는 인천 마약세관 사건을 덮으면서 김건희 쪽한테 엄청난 돈을 받았다고 저번에 나왔잖아, 나왔잖아요. 제 점사에 항상 뭔가 돈 받았다고 얘기 나왔어요. 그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김건희한테 받은 그런 뇌물들, 그런 것들이 들킬까 걱정하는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어, 자, 이 심우정 지금 한 달 안으로 옷을 벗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심우정 한 달 안으로 옷을 벗게 됩니까? 심우정 한 달 안으로. 어, 왜 자꾸 똑같은 카드 나냐? King of Pentacle의 역방향 두 달 안. 아, 대박. 자, 어, 유월 달까지는 이 심우정이 우선은 자리에 앉아있다가 이제 바로 이 자리에 없어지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칠월 달에 아예 이제 공석이 돼요. 그래서 지금 유월 달 안으로도 지금 심우정은 자리에서 내려오게 될 것이다. 한 달 안으로 자리에 내려와서 두 달짜리는 이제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제 감옥 갈 일밖에 없다. 심우정 역시, 어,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어, 방금 속보로 이창수랑 조상원 그 검사들 사표가 수리됐다고 나왔어요. 자, 이창수랑 조상원은 김건희 애견 검사잖아요. 애완 검사. 자, 이창수, 조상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뭐 속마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속마음 볼 필요도 없이 당연히 싫겠죠. 자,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저 궁금한 거는 처벌을 지금 빨리 받을 수 있는지. 자, 이창수 유월. 아, 유월부터 난리 났네. 자, 유월 달부터 이창수는 어, 조사를 받기 시작할 겁니다. 굉장히 괴로울 거예요. 그래서 진짜 뭐 공수처든 아니면 이제 자기의 동료들한테든 어, 바로 불려가서 검사를, 그러니까 조사를 받기 시작할 거고, 조상원도 볼게요. 조상원 유월 달에 어떻게 돼요? 조상원 유월 달에.
마찬가지입니다. Two of Cup의 역방향. 어, 조상원도 계속 이 이창수와 같이 계속 조사를 받는다거나 어, 그럴 것이다. 지금 굉장히 수가 안 좋게 나오네요. 그죠? 다행입니다. 아, 자, 그러면은 이번에 또 누구 볼까요? 어, 어, 최은순. 자, 최은순 뭐, 이 당연히 싫어할 거고, 어, 속마음 볼 필요도 없고, 최은순이 지금 한 달 안에도 검찰 조사를 받고 막 이러는지 한번 볼까요? 자, 최은순 한 달 안 보여주세요. 최은순 한 달 안. 두 달 안. 자, 최은순은 두 달째부터 뭔가 조사를 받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아, 좀 최은순이 제가 봤을 때는 이 검사 쪽에 인맥이 많은 것 같고, 뭔가 또 이, 이 돈으로 뭔가 또 매수를 한다거나 그런 수작질을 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은순이 어, 그 빠르게 갇히고 처벌을 받고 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자, 최은순 어떻게 돼요? 최은순. 최은순 어떻게 돼요? 아, 최은순이 돈으로 진짜 왜 이렇게 좋은 카드들이, 카드들이 많이 나오지? King of Pentacle의 정방향과 선카드의 정방향. 그러니까 뭔가 되게 돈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기 때문에 이 최은순도 반드시 처벌을 시켜야 된다. 지금 아마 이 현재 운기로서는 지금 김건희랑 윤석열부터 해가지고 워낙에 지금 쳐내야 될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최은순이 뒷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은순이 빠르게 이렇게 조사를 받고 그러는 게 아니라 좀 뒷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다행인 거는 어, 그 두 달째부터 검찰 조사를 받는다거나 그러는 것 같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워낙에 김건희랑 윤석열이 뭔가 나쁘게 해놓은 짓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최은순은 약간 뒷전이 된 느낌이 있네요. 근데 사실은 저는 최은순이 진짜 이 김건희를 조종하고 온갖 나쁜 짓을 다 한 사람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꼭 처벌받으면 좋겠는데 좀 약간 하, 또 피해가는 느낌도 있고 아, 정말 기분이 좀 그렇네요. 하여튼 어, 이 정도면은 이제 어, 그 김건희랑 윤석열 쪽의 인간들의 속마음과 어, 어떤 결과를 봤는데, 아, 다행인 거는 지금 거의 다 이제 뭐 검찰 조사를 받고 앞날이 굉장히 어둡게 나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이 있다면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